안녕하세요. 한의학박사 나헌식 원장입니다. 오늘은 누구에게나 어느 날 갑자기 발생하는 급성 두드러기 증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살아가다 보면 누구든지 한 번쯤은 겪을 수 있는 증상인데, 급성 두드러기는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갑자기 나타났다가 빠르게 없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급성 두드러기는 두드러기 증상이 나타났다가 빠르게 없어지는 증상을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이 내지 삼 일 이내에 없어지거나 늦어도 일주일 이전에 증상이 자연스럽게 없어집니다. 급성 두드러기는 음식을 잘못 섭취했거나 또 상한 음식을 섭취하여 장염이 발생했거나 위생이 안 좋은 환경에 접하였거나 또 항생제를 복용했거나 일시적으로 피부 기능이 떨어질 때 등등의 경우에 발생하는 증상인데, 급성으로 나타났다가 없어지는 경우는 자극을 이겨낼 수 있는, 두드러기를 유발하는 자극을 이겨낼 수 있는 피부 기능이 건강하고 튼튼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빠르게 치료되거나 치료하지 않아도 스스로 증상이 없어집니다. 예를 들면 몸이 건강했던 사람이 갑자기 피곤하거나 아, 저항력이 떨어지면 일시적으로 몸살이라는 아, 증상이 나타나는 것처럼 피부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피부는 건강한데 아, 일시적으로 피곤하거나 저항력이 떨어지면 일시적으로 피부 기능이 떨어져서 발생하는 두드러기 증상이어서 아, 그 떨어져 있는 피부 기능이 바로, 어, 회복되면 또 회복이 빠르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갑자기 발생한 두드러기 증상은 바로 치료가 되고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아, 급성 두드러기 증상이라고 설명하는 것입니다. 급성이란 빠르게 치료되는 증상을 말하는데, 빠르게 치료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피부 장기의 기능이 건강하고 튼튼하다는 증거입니다. 아, 살다 보면 어느 날 피부에 붉은 발진이나 오돌도돌한 발진, 그리고 가려운 증상이 나타나지만 가볍게 나타났다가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이유는 일시적으로 떨어진 피부 기능이 빠르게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평소에 피부 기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일시적인 자극에 의해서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하여도 두드러기 증상은 짧은 시간 내에 치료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반복하여 나타난 증상은 없습니다. 두드러기 증상이 갑자기 나타난 경우에 증상부에 열감이 있으면 급성으로 나타난 증상이어서 증상부에 아이스팩이나 수건에 얼음을 쌓아서, 쌓아서 냉찜질을 해주시고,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한 지 이, 삼 일이 지난 후에도 혹 두드러기 증상이 나타나고 또 증상부에 열감이 있으면 그때는 냉찜질이 아니고, 어, 따뜻한 물수건이나 뜨거운 물수건으로 온찜질을 하시길 바랍니다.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하여 빠른 시간 내에 낫지 않고 증상이 반복하여 발생하면 만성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만성은 두드러기 증상이 발생한 지 육 주가 되었는데도 두드러기 증상이 낫지 않고 반복하여 나타나면 만성으로 진단합니다. 급성 두드러기는 건강 이상이 있어서 발생한 증상은 아니고 피부 기능이 갑자기 떨어져서 일시적으로 발생하는 증상으로 생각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